예, 안녕하십니까. 내일을 여는 역사 시즌 쓰리 예, 특별방송입니다. 강제동원 대법원 판결에 관한 방송을 앞으로 어, 여섯 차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이 프로의 진행을 맡은 민족문제연구소 대외협력실장 김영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소송에 관한 방송 함께 진행해 주실 두 분 이 자리에 함께 모셨는데요. 어, 먼저 조시현 선생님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족문제연구소에서 국제법과 역사 관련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조시현이라고 합니다.
예, 국제법 박사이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리고 강제동원 문제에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진영 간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 민족문제연구소의 선임연구원이고 연구소가 사무국을 하고 있는 태평양전쟁 피해자 보상추진협의회 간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희들이 이 여러분들께 오늘부터 소개해드릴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 어, 한국 대법원에서는 어, 한국의 예, 강제동원 피해자들에 대해서 어, 손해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어, 엄청나게 획기적이고 역사적인 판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이 소송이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날 판결이 난 것은 어, 사실 이 해방이 되고 칠십여 년이 넘게 지나도록 일제시대에 강제동원 피해를 당하신 분들의 에, 수많은 소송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 처음으로 어, 한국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내려진 것인데요. 그 이후에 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한국 정부 그리고 일본 정부에서 엄청나게 한국 정부를 상대로 어, 비난을 쏟아붓고 있고요. 또 어, 한국과 일본의 현재 외교적인 갈등의 가장 중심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조 선생님, 강, 어디서는 강제징용이라고도 보통 한국에서는 보도를 하고 일본에서는 징용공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 강제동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삼십일 년 만주사변부터 시작해서 어, 삼십칠 년이죠. 어, 중일전쟁이 개시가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전쟁이 뭐, 어, 금방 끝날 것 같지 않다라고 하니까 우리는 공출이라고 식민지 때 알려진 게 있지 않습니까? 어, 물론 그것과 어, 사람, 인력 공출이 되겠는데 사람을 이제 징용을 하겠다라고 해서 국민징용령이라고 하는 것이 예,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치 그런 입영영장처럼 징용영서라고 해서 징용장 또는 징용영장이 이제 발부가 되는데, 즉 일본의 국내법상의 징용 제도, 국민 총동원을 위한 어떤 제도를 이제 지칭하는 명칭으로 합법하다라는 뉘앙스를 징용은 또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그래서 합법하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일본 국민이 됐으니까 일본 국가를 위한 전쟁에도 나가야 한다. 아, 그래서 조선 사람에 대해서도 어, 천구백사십사 년 단계에 비로소 국민 징용령이 정식으로 실시가 됩니다.
네.
그러나 천구백사십사 년 이전에도 어, 이미 일제는 어, 조선 사람들을 다양한 그 통로 방식에 의해서 이미 국가적으로 어, 동원을 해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게 모집이나 관알선 이런 형태라고 하는 거죠.
뭐 그렇게 이제 역사학자들은 어, 정리하고 있는데 어, 결국은 법적으로 정리하자면 자유의사에 기한 모집이 아니라 모집이란 말을 쓰지만 그 자체가 어, 자유로운 의사가 아닌, 즉 강제적인 방법에 의해서 어, 끌려가서 일을 해야만 됐다.
예. 네. 네. 예. 예. 예.
아, 그래서 어, 제일 사학자들이 또 제일 한인들이 강제 연행이라고 하는 단어를 박경식 선생님을 비롯해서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예. 예. 예.
어, 한국에서는 강제 동원이라고 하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되는데 둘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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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본에서 얘기하는 징용만이 아니라 모집이라는 방식으로 했지만 결국은 강제로 끌려가서 일본의 승전을 위해서 희생을 당해야만 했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이 강제 동원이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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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알선에 의한 방식입니다.
네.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직업 소개, 예, 예, 직업 소개.
직업 소개서, 어, 알선이라고 하면은
어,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그 알선이나 직업 소개 사업을 총독부가 거의 국영으로 어, 중앙 통제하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일본 학자들이 그래서 관알선이다.
예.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강제동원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우리가 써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베가 이 판결이 나온 다음에 바로 어, 이거는 징용이 아니고 구조선반도 출신 노동자다. 그래서 마치 자유롭게 돈을 벌러 온 사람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한 꼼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렇죠. 일본 아베가 이제 뭐 구조선반도 출신, 예, 노무자, 노무자.
출신 노동자다. 음, 노무자.
아.
라고 하는 이제 표현을 썼는데, 이것은 뭐 거의 오늘날 외국인 노동자를 이제 연상시키게 하는 발언이고요.
음. 예.
아무런 문제가 없는 단순한 노동자의 해외 이주, 어, 이주 노동자 문제로 포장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이제 역시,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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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으려고 하는 것이다.
조금 덧붙이고 싶은 면이 있는데, 그, 그러니까 지금 아베 총리가 구조선반도 출신 노무자라는 용어를 쓴다든지 그런 내용으로 대응하는 거 안에 기본적으로 그 한반도를 식민 지배했고 식민지가 무엇인가에 관한 인식이 빠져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네.
네.
예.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게, 예를 들면 이번 사건의 원고분들 중에도 그 개인이 징용, 지금 끌려갈 때, 갈 때 상황을 보면은 그 식민지 지배 체제 하에서 살기 힘든 상황에 처한 겁니다. 집안이. 그 본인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방법이 없으니까 여기저기 전전하고 그 일용직을 하고 평양까지 가가지고 이제 뭐 탄광 그 연탄공장 같은 데서 일을 하다가 모집 공고가 붙은 걸 보고서 여기에 가면은 월급도 받고 기술도 익히고,
식민지를 탈출하겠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꿈을 가지고서 가게 된 거였죠.
그렇죠. 농사짓던 사람들한테 땅을 다 빼앗았으니까 많은 식으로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으니까 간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 대한 인식 없이, 예.
교육차별도 있었죠. 기술을 조선 사람들한테 안 가르쳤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어.
청년들이 취직할 데가 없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농민들은 또 통, 농지를 뺏기고 이런 상황이었으니까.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그게 일단은 전제돼야 하기 때문에 그게 설명해 주신 그런 내용들과 또 도, 동원 방식들, 또 법적인 동, 어떻게 어떤 법에 근거해서 동원했는가 이런 문제 외에도 기본적으로 식민지에서 사람 인력을 데려간다는 것 자체가 강제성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라는 면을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네. 예, 그럼 이번 이 소송 이야기로 좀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실 일본에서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한 이십일 년 만에 판결이 나온 거죠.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본에서 시작이 됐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소송을 제기한 건 이천오 년인데 이 강제동원 범죄는 사실은 이 공장으로 끌려가신 분들도 있지만 군인 군속으로 끌려가서 일본군으로 전사하신 분들도 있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도 거기 들어가고 이런 분들이 다 범죄 들어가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그 가운데서 원폭 피해자들 아니면 뭐 시베리아에 잔류되신 분들 아니면 사할린에 남겨지신 분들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강제동원 피해자, 군인 군속 뭐 수십 건의 재판이 일본에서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일본에서 모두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의 벽을 넘지 못하고 어, 모두 패소 판결을 했죠. 그래서 이 법정 투쟁의 무대가 한국으로 옮겨왔습니다. 어, 한일협정이 계속 문제가 되니까 이 피해자들이 이 소송을 진행하는 가운데 그럼 한일협정에서 그럼 무슨 얘기를 했느냐라고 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소송을 했죠. 그래서 그 판결에서 일부 승소를 했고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민간합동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한일협정 외교문서를 공개를 하라라고 지시를 했죠. 어, 그래서 그것이 공개된 이후에 에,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법정 투쟁이 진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김진영 선생님 이, 이 소송에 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뭐 간단하게 설명은 안 되겠지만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예, 예. 그 강제동원 소송이 지금 재판소든 한국의 법원이든 판결을 통해서 음, 최종적으로 승소 판결을 받은 거는 사실상 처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회사 설명을 간단하게만 좀 드리면요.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올라갑니다. <laughs> 예.
아, 이 회사 신일철 주금이라는 회사가요?
그렇죠.
예.
예. 야하타 제철소라고 후쿠오카의 그 북쪽에, 규슈 북쪽에 있는 공장인데 이 회사가 청일전쟁 때 배상금을 받아가지고 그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예, 예. 일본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제철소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삼십삼 년 사월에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철강업을 통폐합하기 위한 법을 만들었는데 그 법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그 법 이름이 재밌는데 일본 제철 주식회사법입니다.
예. 아, 그럼 이 회사를 위해서만 만들어진 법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국책회사?
예.
예, 어떻게 지금 우리는 이제 그렇죠.
국영기업이네요.
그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또 이제 야하타 제철소나 가마이시 제철소, 뭐 후지 제철 이런 제철소 여섯 개 일철기선 뭐 이런 회사, 회사 공장들을 다 통, 통폐합해가지고 일본 제철을 만들고 그 회사의 지분 비율이 일본이 오십육 퍼센트가 넘었었습니다.
네. 예. 예.
일본 정부가 가지고 있는 지분 비율이.
네.
예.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전범기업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 회사의 철강업을 통하지 않고는 군수산업이 성장할 수 없을 만큼 부흥했던 회사고요. 이제 조선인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명부 같은 데 보면은 사십일 년부터 가신 분들도 있는데 주로 사십삼 년, 사십사 년 이때 아까 말씀드린 징용 형태로 가시게 되고 이
네. 이 회사에 동원된 조선 사람들은 몇 명이나 되죠? 엄청나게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추정하기로는 만 명 가까이 되는 걸로, 예, 조선인들만 만 명이 넘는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동원됐다. 예. 음. 음.
물론 뭐 지금 명부가 확인된 거는 삼천 명가량 정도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예, 삼천 명도 뭐 적은 숫자는 아니죠. 예.
그렇죠. 예, 예. 이 원고분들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일본에서 처음 재판을 제소를 합니다.
네.
물론 뭐 구십오 년에도 지금 유족들이 유골 반환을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유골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장제비라든지 뭐 위로금조로 돈을 받으면서 화해를 했었고, 일본 기업에 대한 재판은 지속해가지고 결국 패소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구십칠 년에는 피해 당사자들이 두 명이 그 제소를 했는데 이 사건에서 다 패소했었습니다.
예. 아.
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이,
일본 가서 재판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구십칠 년부터 두 분.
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오사카 지방재판소에서 제소를 했고요.
네.
그게 이천삼 년 시월에 최고재판소에서 상고 기각 판결을 받았습니다.
네. 그것도 구십칠 년부터 이천삼 년이니까 한 육 년 가까이 재판을 한 거죠.
예, 그렇죠. 예.
신천수 할아버지하고 여운택 할아버지 두 분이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패소 판결을 받은 원고분들이 한국에 와서 이제 의논을 해가지고 다시 제소를 한 게 이천오 년이었습니다.
이천오 년, 십삼 년 전이죠.
예.
예.
예, 이천오 년 이월 이십팔일인데 뭐 이때가 되면 벌써 할아버지들 연세가 여든, 예, 가까이 되는 나이였었기 때문에 벌써 힘겨워하셨고, 사실 제소할 때 원고분들 모시고 설명도 많이 드리고 설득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지금은 재판을 해서 이겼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국면이 이제 벌어지고 있지만, 당시에는 일본을 상대로 제소를 해가지고 이길 가능성이 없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었어요.
네. 그렇죠. 일본에서 뭐 육 년 동안 소송을 했는데 패소를 했고, 한국에서 해도 뭐 이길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없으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원고분들 어르신들 모시고 설득하고 그런 과정도 되게 힘들었었고, 사실은 본인들이 이길 수 없는 사건을 가지고 계속 매달리는 게 마음의 짐이 굉장히 컸던 거죠.
네.
예.
그걸 이제 일종의 예, 일본 법원의 소송 제기를 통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면에서는 일종의 소송 운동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그 판결을 이끌어낸 것은 그런 피해자들의 그 의지와 그걸 지원하고 소송으로 만들어낸 그 지난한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 부분은 우리가 따로 시간을 한번 가지면 좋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 예.
예.
그래서 아까 김재영 선생님 말씀하신 이 소송에서 원고분들이 지금 어, 일본에서 제기하신 분이 두 분 계셨죠? 신천수, 여운택 두 분. 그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소송을 제기할 때는 원고분이 네 분으로 늘어났죠?
예, 맞습니다. 처음에 제소할 때는 다섯 명이었었는데, 예, 한 분이 돌아가시고 이제 일 심 패소하면서 유족들이 이제 항소를 포기하게 됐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네 분이 됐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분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판결이 이천십팔 년에 날 때 살아계신 분은 딱 한 분이셨어요. 그죠?
예.
이춘식 할아버지.
예.
나머지 분들은 그 사이에 돌아가신 거죠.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재판이 이제 지연된 건데, 그죠? 그 판결에 거기에 뭐, 어, 지난번에, 에, 지난주에 검찰에 소환된 양승태 대법관이, 대법원장이 직접적으로 개입했고, 박근혜 청와대 외교부, 뭐, 김현장, 이런 얘기는 사법농단에 관해서는 오늘 다 얘기는 못 드리겠는데,
예. 음.
음.
그래서 지연이 됐고, 그래서 판결 결과는 한 분한테 얼마씩 보상을 받라고 판결이 나온 거죠?
저희가 청구할 때, 그러니까 일본에서 제소할 때랑 다르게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미불금이라 임금은 청구하지 않고 그 강제 동원 당하고 지금까지 이제 방치한 것에 대한 피해 보상금으로 배상금으로 일억 원씩을 청구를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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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원씩을 청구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최종 판결에서는 일억 원씩 배상을 하라고 판결이 나왔는데 그 이미 고등법원 판결에서 그 판결대로 이행하지 않을 때 이자를 계속 물게 돼 있어서 지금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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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연이자.
예, 지금은 아마 이억 원 가까이 일 인당 돼 있을, 돼 있을 겁니다.
지연이자라고 하죠. 예. 예. 근데 판결의 내용은 일단 일억 원씩 판결을 하라.
예, 맞습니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 분에 관해서 어, 일억씩 판결을 하라. 이렇게 판결이 나왔고요.
예, 배상하라.
배상을 하라.
배상을
예.
네.
하라라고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이 판결이 예, 대단히 역사적이고 획기적인 판결이라고 하고 있고요. 또 그런데 이 판결의 의미가 아까 조 선생님 잠깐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이 판결이 왜 그렇게 역사적인 판결인지 이에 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 일월 십일 어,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서 어, 잘못은, 애당초에 잘못은 일본이 했는데, 어, 거기에 대한, 어, 책임은 얘기하지 않고 왜 판결이 잘못됐느냐라는 식으로 일본의 에, 아베 총리라든지 일본 정부가 한국 정부에 대해서 압박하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어, 그 얘기는, 네, 그 얘기는 결국은 무엇을 지칭하냐면 일제의 지배, 일제 강점, 일제 식민 지배에 대한, 어, 철저한 반성이 있어야 하고, 또 그러한 지배는 잘못된 것일 것뿐만이 아니라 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어, 식민 지배 책임 문제를 이제 대법원 판결에서 어, 불법이라고, 우리 한국 헌법상, 어, 이것은 불법이다라고 이제 이천십이 년에 대법원 판결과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에도 대법원이 전원합의체 판결로 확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래서 식민지 지배 책임이라고 하는 것을 전면에 에, 에, 드러나는 이제 계기가 됐다라는 면에서 어, 한 가지 의미가 있겠고요. 어, 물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강제 동원에 대해서 오늘날에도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일본이 회피하고 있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을 져야 한다.
네.
아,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한국법의 입장이다.
음.
어, 저는 또 덧붙이고 싶은 것은 그것은 세계인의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단순히 한국 국내법에 따라서 일제의 행위가 평가된 것뿐만이 아니라 세계인의 양심과 법에 따라서 국제인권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해자의 권리, 예, 예, 살아있다. 아, 거기에 대해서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어, 금전적으로라도 배상을 하고 또 뒤따르는 조치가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사죄를 한다든지 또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네.
어, 그분들에 대해서 어, 추모를 하고 위로하는 어떤 여러 가지 조치들, 또 이것은 역사적 그 진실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록하고 기억하고 후세에 전달하는 이런 포괄적인 것들이 이제 논의가 될 시점이 되었다 라는 면에서
네.
음.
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강제 동원 문제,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일제 식민지 피해 문제에 대해서 한일 간에 정말 솔직하게 또 정의롭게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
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체제에 어떤 새로운 어떤, 음, 뛰어넘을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 이렇게도 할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새술은 새, 새 부대에 담아라.
세부대에 담아야 된다.
<laughs>
예. 그리고 그럼 김진영 선생님께서는 이 원고분들 다 돌아가셨는데 뭐 그 얘기는 다음 시간을 통해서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 분 말고는 그분들 중에서 한 분만 이제 살아계신데 그 이전에 생존하셨던 돌아가셨던 분들 원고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예. 음. 예.
만나신 적도 있죠?
예.
예. 그래서 그분들 입장에서 보기에 이번 판결이 어떤 판결이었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음. 예, 예. 시월 삼십일에 이제 대법원에 가서 그날 이제 김규수 할아버지 사모님이 오셨어요.
네.
네.
김규수 할아버지 가족, 예, 가족분들이 연락이 계속 안 되고 그렇게 됐었었는데 할머님이 오셔서 모시고 들어가니까 원고분들이 앉는 자리에 제가 같이 앉은 거예요, 앞쪽에.
원고 한 분에. 예. 네. 네. 예, 예.
예, 앉아서 변호사님하고 김세훈 변호사님하고 같이 앉아있다가 이제 판결 듣고 나도 모르게 울었는데, 음, 이제 심정 왜 그렇게 눈물이 났나 나중에 찬찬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그 민족문제연구소에서 보추협을 안고서 사무국으로 이제 끌고 지금까지 온 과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야,
보추협이 어디죠?
아까 얘기한 예.
태평양전쟁 피해자보상추진협의회. 예. 지금 질문하신 대로 원고분들은 자기가 어릴 때 뭐 근로정신대 할머니들은 초등학교 졸업하고 막 가셨으니까 저희가 예, 할머니들도 그러고 할아버지들도 그러고 자기들의 억울함 그리고 받지 못한 임금 뭐 돈 문제라기보다는 그 전에 누가 와서 단 한 번 마음을 담아서 사과한 적도 없었고 그리고 지금까지 그걸 이제 고통 속에 살아오신 거죠.
네.
마음 한켠에는 담고 살아오셨는데
네.
그런 원고들의 마음과는 또 별개로 연구소나 또 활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운동 차원에서도 한 단계 나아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날.
어.
네.
예, 그래서 이 아까도 잠깐 설명 조지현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거는 이제 일본에서부터 식민 지배에 대한 책임을 지려고 했던, 그러니까 총독부의 몸을 담았던 사람들이나 이후에 일본 제국주의의 전쟁 책임을 지기 위해서 활동해온, 운동해오신 분들의 운동이나 오랜 운동의 성과가 한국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분들이 이제 국경을 생각하지 않고 운동을 해오시는 거니까 우리도 마찬가지고.
네. 네, 일본의 활동가들도 있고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판결은 저 개인에게는 물론 원고분들 너무나 이제 돌아가셨지만 <laughs> 판결을 들으셨으면 너무나 벅차고 좋으셨겠지만 그거 외에도 그 일본의 식민 지배를 어떻게 기억하고 또 일본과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하는가에 대한 어느 정도 기준점이 또 돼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판결이요.
네.
그래서 이제 대법원에서 우리 헌법은 식민지가 불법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의 판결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 명확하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일협정 때 개인 청구권도 예, 소멸되지 않았다.
네. 소멸되지 않았다. 네.
이, 이 식민 지배의 반인도적인 불법 행위에 대한 기준을 또 잡아준 겁니다.
네.
그리고 일본 사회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지금 드러나는 것처럼 자기 자신 일본 사회가 지금의 일본 사회가 식민 지배의 과거의 경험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해야 되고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게 여실히 드러나는 상황인 거죠, 지금.
네.
예.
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당시 강제 동원된 분들은 사실 억지로 노동자가 되신 분들이고 또 나라를 잃었던 분들이 노동자, 망국의 노동자 어, 들이었다.
음.
또 게다가 그러나 해방되고 새로 독립한 국가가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국가가 그분들한테는 큰 의미가 없었던, 임금조차도 어, 못 챙겨 주는 그런 국가였다가 이제 이번 판결을 통해 가지고
어, 그렇죠. 음.
네.
그분들에게 국가를 정말로 찾아주고 그분들의 피해가 어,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희생이 아니라 부당한 불법한 피해를 입은 음, 분들이고 그분들의 삶을 좀 떳떳하게 만들었다.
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억울함을 처음으로 풀어줄 수 있는 것을 법정에서 인정받았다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 인권 피해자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런 피해를 국가가 인정한다는 거, 공인한다는 거 사실 자체가 얼마나 많은 위로가 되겠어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 판결은 치유적인 효과도 있다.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선생님 뭐 또 덧붙일 말씀 없습니까?
아니, 괜찮습니다.
예.
예. <laughs>
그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어, 오늘 이 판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도 뭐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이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판결이 처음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일제시대 때 그분 구십사 세 되신 그 원고분이 일제시대 때 끌려가셨는데 아직까지 재판을 하고 있었다.
음.
처음 아신 분들도 아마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판결을 받았을 때는 무척 기뻐하고 또 원고분들이 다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게 여겼지만 사실 에, 판결에서 이겼다라고 하는 기쁨보다는 그 뒤에 벌어진 일이 사실은 지금까지의 한 삼, 사 개월에 걸쳐서 엄청나게 또 저희들을 힘들게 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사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부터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청취자분들 댓글로 질문 좀 뭐 많이 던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자세하게 우리 국제법 박사 조시현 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강제동원 특별방송 첫 번째 시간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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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